그대로 메모장 켜서 메모를 하는 편입니다. 그런 식으로. 뭐야? 응?
우리가 준비한 것들은 다 밑에 깔려있고 나 마이크인 줄 알았어.
왜 형들한테 그렇게.
오, 오 깜짝아.
저는 나비 이렇게 지나가서 보고 있었는데 제가 제일 안 놀랐죠?
열 살이에요, 열 살. 오! 오! 깜짝이야. 오! 하하하, 재밌네요.
조스요? 상어요?
아! 일로 와봐요.
요트 타고 기분 어땠는지? 아, 깜짝.
계산적인 그런 결과물들이 아! 그런 결과물들이 아! 아! 와, 나 진짜 거미인 줄 알았어. 호주는 그럴 법 해가지고 진짜 거미인 줄 알았어.